제품 쓰고 나서 머리가 찰랑거리는 거예요. 결국 이 제품으로 돌아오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다른 브라들은 손도 안 댈 정도로 이것도 진짜 신세계다. 이 옷에서 은은한 꽃향기가 배거든요. 그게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알기 전에는 어떻게 살았나 싶을 정도로 집에 10개가 있어요. 두 개를 같이 먹어주니까 붓기가 진짜 싹 빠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빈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구매 후 너무 잘 샀다고 느낀 제 삶의 질을 높여준 제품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될 만큼 필수템이 되어버린 제품들만 가져왔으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일 첫 번째로는 다이슨 슈퍼소닉 헤어 드라이어입니다. 다이슨이잖아요. 너무 비싸서 제가 4개월을 고민 끝에 큰맘 먹고 구매한 드라이기인데요. 여러분, 비싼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쓰자마자 이거 진작 살걸. 왜 고민했지? 더 일찍 사서 하루라도 빨리 쓸걸 이라고 생각했던 제품인데요. 제가 미용실 갈 때마다 항상 제 머리숱을 보고 깜짝 놀라실 정도로 제가 정말 숫부자 중에 숫부자인데 머리도 길어가지고 말리는 데만 항상 30분 정도 걸렸었거든요. 30분 동안 무거운 드라이기 들고 머리 말리면 강제 팔운동 할 수 있어요. 이 드라이기 사고 나서 이제 머리 말리는데 15분밖에 안 걸려요. 바람이 진짜 강력하거든요. 바람 세게 해서 말리면 머리가 부스스하게 보통 말리잖아요. 근데 다이슨은 그런 거 없어요. 완전 차분하게 말려요. 이게 너무 신세계인 거예요. 전에도 너무 안 좋은 드라이기를 썼던 것도 아닌데 너무 극명하게 차이가 느껴져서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노즐이 4개가 같이 오는데 보통 이렇게 2개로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노즐이 진짜 대박인데 약간 빗질하면서 잔머리를 싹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노즐인데요. 이 노즐이 있어가지고 구매한 것도 진짜 크거든요. 근데 생각한 것만큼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잔머리 진짜 부자거든요. 이거를 하고 나갔을 때와 안 하고 나갔을 때 차이가 진짜 커요. 드라이기 온도를 최고 온도로 해서 보통 말렸는데 그렇게 하면 이 두피랑 귀까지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말리고 쉬었다가 다시 말리고 이렇게 하니까 더 오래 걸렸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없어요. 하나도 안 뜨겁고 살짝 미지근한 바람 느낌이거든요. 근데 바람은 진짜 세고 진짜 잘 말려요. 뭔가 이렇게 말렸을 때 바람 느낌이 완전 다르다고 저는 느꼈어요. 이거 쓰고 나서 다른 드라이기 쓰면 진짜 답답해서 못 쓰겠는 거예요. 이 편안함을 한번 맛보니까 절대 벗어날 수가 없어요. 비싸지만 돈 하나도 안 아깝고 드라이기 같은 경우에는 매일 쓰는 제품이잖아요. 3, 4년은 기본으로 쓰니까 이 정도는 투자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진짜 하나도 후회 안 하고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이슨 드라이기 고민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저는 무조건 추천드려요. 삶의 질 진짜 수직 상승 최고. 다음 제품은 커리실 애프터 살론케어 헤어팩 트리트먼트입니다. 이 제품은 제 머릿결을 살려준 유일한 제품이에요. 제가 평소에 드라이도 많이 하고 시술도 꾸준하게 하는 편이라 머리가 진짜 많이 손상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헤어 제품에 돈을 진짜 많이 썼거든요. 트리트먼트 제품 여러 가지를 많이 써봤는데 이게 1등입니다. 제가 하도 여러 제품들을 써보니까 이제 한 번만 사용해봐도 느낌이 오는데 이 제품 쓰고 나서 머리가 찰랑거리는 거예요. 제 머리카락이 찰랑거리는 느낌을 진짜 오랜만에 받았어가지고 사자마자 정착해야겠다 생각했던 제품입니다. 트리트먼트가 머리카락에 흡수가 되어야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머리카락에 흡수가 되는 느낌을 확 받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 쓰고 나서 미용실을 갔는데 머릿결이 훨씬 더 많이 좋아졌다고 말을 하시는 거예요. 이 브랜드 쓴다 하니까 헤어쌤도 퀄리티 좋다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나만 효과 본 제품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계속 재구매해서 쓰고 있어요. 너무 만족하고 있고 이것도 이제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 데일리템입니다. 다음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오센트 퍼퓸 샤쉐 러브입니다. 종이 방향제인데요. 올리브영 구경하다가 냄새 맡아보고 바로 그 자리에서 구매를 했던 방향제입니다. 은은한 꽃향기가 나는 제품인데요. 그 꽃향기에 머스크 향이 더해진 엄청 좋은 향이 나요. 제가 냄새에 정말 예민하거든요. 향수나 이런 방향제 사용하면 머리 아픈 적이 많아서 아무거나 사용을 못하는데요. 이건 냄새도 너무 좋고 머리 아픈 거 하나도 없어서 떨어질 때마다 재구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옷장에도 걸어두고 서랍장에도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옷에서 은은한 꽃향기가 배거든요. 그게 진짜 너무 좋아요. 옷장을 열어두면 방 안에까지 향이 배어서 디퓨저 효과까지 있는 제품입니다. 한 달 정도 지속이 가능해서 지속력도 나쁘지 않아요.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방향제입니다. 다음은 바로 이 속옷입니다. 제가 정말 애정하는 속옷인데요. 베리시 쿨핏 브라 시그니처입니다. 이 브라 사고 나서 기존에 있던 다른 브라들은 손도 안 댈 정도로 매일같이 입고 있는 속옷인데요. 제가 답답하고 불편한 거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노와이어로 된 제품들만 찾아서 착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 속옷이 진짜 제일 편했어요. 잡아주는 게 없을까 봐 좀 걱정을 했는데 모양도 되게 잘 잡아줘요. 그래서 지금도 입고 있는데 이런 딱 달라붙는 상의 입을 때 속옷 라인 보이는 거 신경 쓰이잖아요. 이 제품은 딱 기본적인 베이직한 디자인이라 그런 거 없어서 어느 옷에서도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만족도가 높았던 속옷입니다. 이것도 진짜 신세계다. 너무 편하니까 안 입을 수가 없어요. 베이지랑 그레이 색상 지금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베이지가 어떤 상의에도 입을 수가 있어서 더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은 저는 베이지 색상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지금도 너무 많이 입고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 입을 속옷입니다. 다음은 여름철 필수템인 누브라 제품인데요. 리무브 스킨브라입니다. 이 제품은 실리콘으로 된 니플 패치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몇 번을 구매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어느 순간 제 삶에 녹여든 제품입니다. 한번 구매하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요즘 여름이라서 나시나 halterneck 진짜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저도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항상 구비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집 앞에 잠깐 나갈 일이 있을 때 막 속옷 입고 옷 갈아입고 이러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그럴 때도 그냥 붙여주고 나가기만 하니까 너무 편해서 저는 사계절 내내 항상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동안 다른 누브라도 사봤는데 결국 이 제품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제가 사용했던 누브라 중에서 제일 티 안 나게 잘 가려줘서 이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재사용에 30회 가능하다고 써있는데 관리 잘해주면 한 달 정도는 거뜬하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스킨 색상이라 어느 옷에서도 다 착용이 가능하고 저는 접착력이 떨어질 것 같다 할 때 항상 미리 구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나른 트렁크입니다. 한 4년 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구매해서 입고 있는 제품인데요. 제품은 100% 순면으로 된 사각 팬티입니다. 팬티 대용으로 입는 제품인데 입던 거를 보여드리긴 좀 민망해가지고 제가 새 제품을 주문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팬티 없이 입을 수 있는 내부 패드가 있는 트렁크예요. 약간 그 추리닝 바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입고 있으면 아무도 팬티인 줄 모를 정도로 그냥 잠옷 바지 같은 느낌의 트렁크입니다. 속옷 없이 이것만 딱 입으면 되니까 집에 있을 때 진짜 세상 편해요. 널널해서 통풍도 잘 되거든요. 요즘 같은 여름철에 입기 너무 좋고 제가 질염에 걸렸을 때 타이트한 속옷이 안 좋다고 해서 구매했던 제품인데 4년 동안 한결같이 주구장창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 알기 전에는 어떻게 살았나 싶을 정도로 이제 저에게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이에요. 저는 여행 갈 때도 무조건 챙겨가요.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편한 제품입니다. 저는 잘 때 매일같이 입어야 하기 때문에 집에 10개가 있어요. 이 제품 입고 나서 질염에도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다음 제품은 뉴발란스 530입니다. 저의 요즘 애착 신발인데요. 제가 이때까지 신었던 운동화들 중에서 제일 편했어요. 이미 국민 신발로 유명한 제품인데요. 저는 이 제품 선물 받았는데 요즘에 운동화 신는 날이면 고민 없이 무조건 신고 나가고 있어요. 뉴발란스가 진짜 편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진짜 너무 편해서 이제 다른 신발을 못 신겠어요. 이거 신다가 다른 운동화를 신으면 불편함이 너무 잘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이 신발만 신고 있어요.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너무 예뻐서 캐주얼 룩이나 러블리 룩, 어떤 룩이든 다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더 손이 많이 갑니다. 쿠션감도 진짜 좋아요. 신발은 진짜 편한 게 최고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편한데 예쁘기까지 하잖아요. 진짜 최고. 다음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스킨앤랩 하이베리어 프레쉬 선 로션입니다. 이 제품은 선크림이 아니라 선로션인데 제가 건성이라 촉촉한 선크림을 찾아보던 중에 사게 된 제품인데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형이 진짜 딱 로션 같은 제형이에요. 엄청 촉촉하고 얇게 발리면서 피부에 딱 밀착이 되는 선로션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화장하기 전에 베이스로 쓰기에도 너무 좋아요. 진짜 딱 로션을 한 번 더 바르는 느낌이라 뭔가 안 바른 느낌이 들어서 더 잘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입니다. 근데 제가 다른 선로션들도 써봤는데 특유의 향이 있더라고요. 뭔가 표현하기는 어려운데 좋은 향은 아니에요. 근데 이 제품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확실히 그 향이 덜하더라고요. 향이 예민한 저도 작년부터 구매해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폰즈 립앤아이 리무버입니다. 20대 초반부터 정말 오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지금 너무 유명해졌더라고요. 이 제품 제일 좋은 점은 저자극. 다른 리무버들을 쓰면은 눈화장 지울 때 너무 눈이 따가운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화장을 벅벅 지워도 자극이 없어요. 그리고 엄청 잘 지워지거든요. 화장솜 하나만 사용해도 립이랑 눈화장 다 지울 수 있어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지금 거의 3분의 1을 다 써가지고 이번에도 또 재구매를 해야 돼요. 저는 리무버 이것만 씁니다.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 소개할 제품들은 다이어트템인데요. 이 제품입니다. 또또 9칼로리 포도 젤리입니다. GS 편의점에서 9칼로리라고 적힌 젤리가 있길래 한번 사봤는데 요즘 엄청 잘 먹고 있는 젤리입니다. 떠먹는 젤리인데 양이 그렇게 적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9칼로리밖에 안 해요. 레몬 맛도 있는데 저는 포도 맛이 훨씬 맛있었어요. 이 제품이 코코가 엄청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씹는 맛이 있어서 먹고 난 후에 포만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다이어트 할 때 입이 심심하다, 뭔가 단 게 계속 땡긴다 할 때 이 제품을 간식으로 자주 먹어주고 있어요. 제가 다이어트 간식을 재구매하는 제품이 별로 없었는데 이거는 쿠팡에서 6개 입짜리 팔고 있더라고요. 처음 먹고 난 후에 너무 만족스러워서 요즘 떨어질 때마다 구매해놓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간식으로 강추드립니다. 다음은 라이블링 옐로우 클렌즈입니다. Apple cider vinegar 요즘 엄청 핫하잖아요. 저는 이 제품만 계속해서 주문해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한 10통 정도 구매를 해서 먹은 것 같은데 당 많은 음료 먹으면 입이 텁텁하잖아요. 이 제품은 당이 0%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먹으면 입이 개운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느끼한 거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하잖아요. 이 제품이랑 같이 먹으면 속이 훨씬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식초 원액만 타서 먹는 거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포씩 되어 있어서 식사할 때마다 뜯어서 물에 타 먹으면 되고 외출할 때도 항상 제가 가방에 챙겨서 나가거든요. 나가서도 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매일같이 챙겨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처음에는 좀 맛이 없었어요. 엄청 시고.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요. 사과 레몬 맛이어서 입을 상쾌하게 해주는 느낌입니다. 제가 제로콜라를 한 박스씩 사서 먹을 정도로 엄청 좋아하던 사람이었는데 이 제품 먹고 나서 탄산음료를 엄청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안 먹어요. 하루에 두 포씩 꼭 먹고 있고요. 저는 식전에 먹거나 빈속일 때는 식사 중간에 반 정도 마시고 식사 후에 나머지 반을 마셔주고 있어요. 이제 이 제품 없이 식사하면 어색할 정도로 정말 저의 데일리템이 되어버린 제품입니다. 다음은 저의 붓기 관리 아이템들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페이퍼팩 마이너스 T입니다. 제가 생리통이 심해서 도움을 받고자 구매했던 제품인데 오히려 붓기 빼는데 효과를 더 많이 본 제품이에요. 이렇게 팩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호박, 옥수수 수염 같은 붓기에 도움되는 원재료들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붓기 빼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오늘 부었다 라는 느낌이 들면 따뜻한 물에 타서 빈속에도 먹어주고 있는데 그러면 화장실을 바로 갑니다. 제가 몸이 되게 차가운 편이어서 따뜻한 차들도 많이 마셔주고 있어요. 따뜻한 성질을 가진 재료들이 이 한 팩에 들어가 있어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것 같아 아주 만족하면서 챙겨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만 단점이 너무 비싸요.
한 박스에 20호가 들어가 있는데 52,000원이에요. 가격은 좀 비싼 편인 것 같아요. 오늘 붓기 절대 있으면 안 되는 날이다 하는 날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이 제품과 함께 섭취를 해주고 있는데요. 생활약속 기분전환 알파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환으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이 좋았던 게 붓기도 붓기지만 뭔가 몸에 있는 독소를 배출시켜주는 느낌을 받아서 더 자주 섭취하고 있습니다. 붓기 빼는데 정말 효과 많이 봤던 제품이에요. 환이 요만큼 들어가 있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알약 이런 거 한 번에 잘 삼키는데 이 제품은 두 번 나눠서 먹을 정도로 양이 많거든요. 이런 거 삼키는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섭취하기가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에 말했던 마이너스 티도 그렇고 이 제품도 그렇고 뭔가 단독으로 먹으면 살짝 붓기 빼는 게 부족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 제품 두 개를 같이 먹어주니까 붓기가 진짜 싹 빠져요. 붓기 모조리 없애는 꿀 조합입니다. 근데 이 두 제품 같이 먹으면 화장실을 그날 너무 잘 가요. 그래서 <laughs> 그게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정말 찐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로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해주세요. 안녕!